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소형다육의 밭떼기를 보고 제가 너무너무 부러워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밭떼기를 좀 만들려고 그래요. 네, 소형다육의 그런 굉장한 밭떼기는 못 만들고 이 삽목판에다가 밭떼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상황이 그렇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이 흙은 그 분갈이 할 때 가져왔던 그 화분에서 그 나온 흙들을 햇볕에 일광욕을 시켰어요. 햇볕으로 소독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해서 소독을 했고요. 이틀 동안 소독을 했고, 이 마사토, 이 씻은 마사토와 산야토, 제가 갖고 있는 건 마사토하고 산야토밖에 없어서 이렇게 배합을 하겠습니다. 이 흙 자체가 모래가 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 물 빠짐에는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래도 또 뭐 7대3, 8대2 이런 얘기를 하니까 조금 더 마사토와 그 산야토를 더 넣어서 물빠짐에 좋게 만들려고 그래요. 옥상에다 놓고 할 거라 그 약간 상토가 좀 많이 있어도 좋다고 하는데, 초짜인 관계로 한번 <laughs> 남들 다 한다는 그 방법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비빔밥을 만들고요. 그 삽목판에 물구멍이 있어서 제가 그 방충망을 하고 좀 남은 게 있어서 그걸로 사용해서 이중으로 했어요. 흙들 유실되는 걸 좀 막기 위해서. 그 깔판 있죠. 그 깔판 깔고 할 때 그 깔판인가요? 그걸로 하셔도 돼요. 이 사이즈가 삽목판 대자인데요. 인터넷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그 사이즈가 그 깔창, 그 자르지 않은 깔창 있잖아요. 그 크기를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크기, 딱 그런 크기입니다. 이걸로 비벼주겠습니다. 이 높이가 좀 낮다고 그래요. 이 그 밭대기 높이가 한 30cm, 20cm 정도 되면 좋다고 하는데, 이 삽목판은 한 15cm 밖에 안 돼요. 그래도 그 잎꽂이 하는 데는 굉장히 무리가 없는 그런 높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들 사용하시기 때문에 저도 과감하게, 잎꽂이판이 아니고 정말 삽목판이에요. 어린애들 크게 기르는 그런 거를 해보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물빠짐이 좋도록 마사토와 산야토, 모래, 흙 등등 여러가지 흙으로 밑바탕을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 잎꽂이와 아이들을 기르기 위해서는 상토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상토를 위에 좀 깔아주겠습니다. 이 상토에는 원래 펄라이트가 이렇게 섞어서 오죠. 다육이뿐만 아니라 일반 관엽식물들도 이 상토를 구입해서 씹어주면은 벌레도 안 생긴다고 그래요.
산에서 흙을 캐와서 베란다에다가 기르면은 <laughs> 그 산 속에 벌레들이 알을 낳아가지고 나중에 아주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방역이 된 이런 흙을 사서 쓰면은 베란다에서 벌레 안 생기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래요. 마사와 산야초와 산불을 섞어서 얘는 조금 더 덮어줄게요. 뿌리 내릴 때 산야초, 가는 산야초가 있어요. 가는 산야초를 해서 뿌리를 내리는 경우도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 방울공방을 거기다 꽂아가지고 뿌리 내리시더라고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제가 준비한 아이들 꽂아볼게요. 얘는 꼭 심는다기보다 꽂아주는 거죠. 이름도 모르겠어요. 모란시장에 가서 그냥 사갖고 왔기 때문에 <laughs> 이름표가 없어요. 네, 대충 알겠더라고요. 어떤 아이인지 이름을. 귀찮게 안 하고 그냥 왔어요. 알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뿌리 정리 안 하고 그대로 심습니다. 이 조그만한 화분에 심어주면 뿌리 정리를 해서 뿌리가 고사되는 걸, 그래서 고사된 뿌리 때문에 새로운 뿌리가 나오는 걸, 나오는 게 억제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요. 저는 스마트폰에다 했기 때문에 한번 시험 삼아서 뿌리 정리 안 하고 한번 그냥 심어 볼게요. 밭떼기 비싼 창으로 심을 수는 없지만 저도 밭떼기 주인이 되려고 <laughs> 밭떼기를 만들고 있어요. 재밌지 않나요? <laughs> 이 아이들이 자라나면 또 자랑을 하겠죠. 그리고 얘는 옷자란 아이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좀 말려놨습니다. 맨날 며칠을. 비가 왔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말렸던 것 같아요. 어떤 분께서 화분을 구매하셨는데 화분이 도착하지 않아서 큰일 났다고, 아이들은 도착했는데 어떡하면 좋냐고 <laughs> 문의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면 뿌리를 다 정리해서 정리돼서 오잖아요. 사장님이 물론 정리를 하셔서 얼마나 가지고 있다가 보내셨는지 모르지만은 일단 뿌리를 정리한 다음에 며칠 동안, 2, 3일 동안 말려줬다가 심어요. 왜냐하면 정리하는 과정에 뿌리를 다 상하게 하잖아요. 쓸데없다고 생각되는 가는 뿌리들을 정리하기 때문에 그러는 일이 생기는데요. 이 이유는 뿌리가 막 정리됐을 때, 잘라졌을 때 그곳으로 세균이 침투해서 무름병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려줍니다. 그래서 한 2, 3일 있다가 심어도 괜찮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 신문지 휴지로 돌돌 말아서 보내주시잖아요. 그 신문지 휴지를 그대로 마른 상태에서 좀 기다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뿌리를 말리는 과정이 화분에 심어서 며칠 동안, 일주일이나 3, 4일 동안 그 계절에 따라 다릅니다. 겨울이나 그 장마철에는 2, 3일, 아니 일주일 좀 간격이 길어지고요. 봄에는 활동력이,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2, 3일이면 돼요. 화분에 심어준 다음에 2, 3일 동안 물 주지 마세요 하는 거가 바로 그런 거예요. 화분에 막 심으면서 아무리 조심스럽게 심어도 그 뿌리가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좀 마무리가 아물어질 때까지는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도착했다고 막 허둥지둥 심으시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좀 내가 너무 오랫동안 안 심어줘서 아이들이 마르는 것 같다 그럴 때 뿌리에다가 물 주지 마시고 얼굴에다가 물을 좀 스프레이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스프레이 해준 그 물을 먹고 아이들이 잘 견뎌요. 그러니까 이 다육이, 이 아이들이 굉장히 척박한 곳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생명력이 대단해요. 이 아이들이 제일 취약한 게 무름병이죠. 무름병은 소리 소문 없이 와요. 그래서 다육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무름병이고, 다육 농장 사장님들도 제일 손을 못 쓰는 게 무름병인데요. 그는 세균 감염이에요. 세균 감염이기 때문에 전조 증상이 보일 때 얼른 조치를 해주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세균을 눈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뭘 잘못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만 아니면은 아이들 거의, 거의 괜찮습니다. 뭐 깍지나 뭐 응애, 응애 이런 애들 그 소주 한 방으로 채취가 <laughs> 가능하고요. 시중에 또 약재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 뭐 싹다바 막 이런 거를 사용해서 하시면 되니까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 최후의 수단으로 뭐 우리는 적심과 그 잇꽂이가 있잖아요. <laughs> 안 되면 적심과 잇꽂이로도 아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이 무엇보다도 그 아이들을 그 제일 무섭게 하는 건 무관심이에요. 날마다 들여다보고 날마다 관심을 갖고 이 아이가 괜찮은지 무슨 문제는 없는지 살펴봐야만 무름병이 와도 응애가 와도 깍지가 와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죠. 살펴볼 때도 그냥 살펴보는 게 아니라 하엽지는 거, 아이들 그 색깔 변하는 거, 또 잎장이 물러지는 거, 이런 걸 살펴보시는 거예요.
이 잎장이 밑에 하엽이 노랗게 변하는 것 같다 그러면 살짝 만져보세요. 만져보셔서 아이가 말라가는 느낌의 하엽이다 그러면 그거는 성장하기 위한 하엽이에요. 그런데 좀 물컹하다 그러면 그 아이 좀 이상한 겁니다. 그럴 때 그 아이를 그 하엽을 제거해서 목대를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목대에 이상이 없으면 아이는 살아나는데요. 목대가 이상하면 막 수술에 들어가야 되죠. 목대 정리도 해줘야 되고. 그런데 하엽을 뽑아, 그 창 같은 경우 하엽을 뽑았는데 잘 안 보여요. 하엽을 정리했는데 근데 물컹해요. 그럴 때는 그냥 딱 과감하게 뽑아서 화분에 그냥 올려놓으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창 같은 경우에는 여름 내내 물을 안 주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물을 없어도 뿌리가 나와 있어도 괜찮습니다. 뿌리가 좀 말라도 오히려 뿌리를 말려서 심으면 이 아이가 뿌리가 활착이 되고 물을 먹으면 그 성장 속도가 <laughs> 빠릅니다. 그래서 뿌리가 시원찮은 아이들은 일부러 그 뿌리를 다 잘라주고 다시 새 뿌리를 내서 심는다고 그래요. 저는 그건 좀 무서워서 잔인한 것 같고 무서워서 잘 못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다 심어줬네요. 나머지 아이들은 키가 커서 따로 화분에 심고요. 이제 남은 부분에 잎꽂이를 좀 해볼게요. 섬세한 손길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장갑은 벗어 던지고, 장갑 끼고 이제까지 했나요? 그냥 꼈으니까 한 거예요, 그냥. <laughs> 이렇게 큰 아이, 잎장이 큰 아이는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해주면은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요. 이 잎꽂이를 하고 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움직이지 않는 거죠. 움직이지 않게 해주고, 뿌리가 내렸다 싶으면은 그때는 이제 물이 이렇게 흙이 마르지 않도록 해주면 성장이 빠릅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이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목대를 잘라서 심을 때는 깊이 심어주세요. 깊이. 푹 파묻히게 깊이 심어주면 더 좋다고 그럽니다. 농장에 다니면서 그 사장님들이 기르시는 방법들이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분은 창을 잘 기르시고 어떤 분은 또 어떤 걸 잘 기르시고 이런 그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제가 막 꼬치꼬치 물어보는 성격이 아니어서 그냥 눈치로 아 이렇게 하시네 그러다가 이제 뭔가 깨달음이 오면 그때 <laughs> 물어봐요.
어떤 사장님들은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안 물어봐요. 민망하실까봐. 물어봤는데 모르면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잘 아시는 분은 와, 잘 가르쳐 주세요. 네, 다육이 판매하는 곳이 본인이 직접 길러서 판매하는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 대형 아이들을 기르는 농장에서 아이들을 사다가 팔기 때문에 잘 아시는 사장님도 계시고, 막 시작했으면 경험이 부족한 사장님도 계시고 좀 다양하세요. 그래서 선뜻 물어보기가 좀 그럽니다. 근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잘 하시는 것 같은 분들이 있으세요. 제가 농장을 많이 다니지 않아서 이렇게 함부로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은 눈치껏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창을 아이들을 깊숙이 심어주는 거, 아주 이거는 샘보 사장님의 노하우예요. 이렇게 깊이 심어주면 아이들이 뿌리도 잘 내리고 뿌리가 내리면서 올라온대요. 그렇다고 걱정하지 않고 그냥 깊이 심어주는 게 좋다고 그러십니다. 다 됐습니다. 네, 큰 아이들은 좀 큰 화분에 심도록 하고요. 오늘 밭떼기 완성했습니다. 이 상태로 며칠, 3, 4일 동안 비가 안 맞도록, 물이 안 맞도록 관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옥상에 올려놓고 하늘에 맡기겠습니다. 우리 집 라탐이 이렇게 자꾸 물렁물렁해지는 거예요. 물렁물렁해지는 아이들을 떼다 떼다 보니까 이렇게 줄어들어 버렸어요. 이 아이는 뗄 수가 없어요. 떼기가 너무 무서워서 가위집을 내서 말렸어요. 이게 자구가 달려고 그러는 건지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뗄 수가 없거든요. 이 자구가 둘, 세 개가 달려 있어서 잘 꺼야 되는데 힘이 좀 붙였나 봐요. 이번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서 지금 물컹거리는 아이들은 좀 떼줬어요. 이 아이는 하엽이 되지만 물컹거리지는 않잖아요. 이런 건 정상입니다. 이렇게 창이 이렇게 하엽이 질 때 자구를 달 수가 있어요. 이 아이도 자구 달려고 하엽이 졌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떼지 마시고 가위집을 내서 빠르게 하엽이 지도록 해준다거나 아주 이렇게 쭉 짰을 때 물이 나올 정도로 물컹거리지 않으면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고 그냥 뽑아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예쁜 아이인데 어떡하면 좋아요. 속상해요. 이렇게 뿌리는 땅속에서 살기 때문에 어둡잖아요. 어두운 곳에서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화분에 지금 너무 작아져서 여기 안 <laughs> 속 들어가네요. 놔주시면 됩니다. 오늘 밭떼기 영상 완성했습니다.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